안녕하세요. 종목진단소입니다. 오늘은 최근 주목받고 있는 희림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 현재 희림의 주가는 육천이백오십 원으로 전일 대비 오 점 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거래량은 약 팔백팔만 주로 평소보다 크게 증가하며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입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주가가 최근 급등하면서 주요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모습인데요. 상승 추세가 이어질지 아니면 조정이 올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만 팔천팔백삼십육 주를 매도하며 일부 이익 실현에 나선 반면 기관은 육천칠백육 주를 매수하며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도 만 이천백삼십 주를 매수하면서 강한 매수세를 형성해 주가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지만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점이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뉴스를 살펴보면 최근 희림이 중동 시장에 대한 사업 확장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우디와 중동 지역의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와 관련된 기대감이 주가 상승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해외 사업의 성공 여부는 변동성 요인이 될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주가 전망과 투자 전략. 희림의 주가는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최근 급등한 만큼 조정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주가가 육천 원 이하로 내려간다면 단기적인 조정이 이어질 수 있으므로 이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주가가 육천오백 원 이상에서 안정적으로 머물고 거래량이 유지된다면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비중을 늘리는 전략. 주가가 육천오백 원 이상을 돌파하고 거래량이 꾸준히 뒷받침된다면 상승 추세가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때 비중을 점진적으로 늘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만 한꺼번에 비중을 크게 늘리기보다는 분할 매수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해외 프로젝트 관련 추가 긍정적인 뉴스가 나온다면 더욱 강한 상승세를 보일 수 있으니 이 시점을 잘 활용하세요. 비중을 줄이는 전략. 반대로 주가가 육천 원 아래로 내려가거나 거래량이 급감할 경우에는 조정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비중을 줄여 방어적인 포지션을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중동 사업 확장에 대한 뉴스가 부정적이거나 지연될 경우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이러한 리스크를 대비해 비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희림이 글로벌 시장에서 얼마나 성공적으로 확장하느냐에 따라 주가의 방향성이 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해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유지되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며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희림에 대한 종목 진단을 마치겠습니다. 진단받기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진단을, 종목 분석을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주식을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로 남겨주세요. 언제나 신중하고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